해줍니다. 하나씩 커넥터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 줄로 내려와서 이렇게 포슬 해서 내릴 겁니다. Y자로 해서 내릴 거고, 이 암컷 커넥터에서 들어와서 어, 일단 하나 둘 셋 네 줄을 뽑을 거예요. 네 줄을 뽑은 다음에 에, 다시 네 줄과 연결을 시키고 그 중간선을 잘라야 됩니다. 잘라서 뭐, 잘라먹기를 해야 되는데 에, 잘라먹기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래서 일단 다 꼽히고 펑크 낼 거는 펑크 내고 올라와서 연결될 거는 연결하게 한 줄로 내린 다음에 여섯 개가 들어가니까 어, 커넥터가 물려서 들어갈 공간에서 공간에서 연결돼서 들어갈 건 들어가고 좀 길게 뽑겠습니다. 이렇게 뽑아서 어, 우측을 B모다, 메인 모다, 우측을 B모다, 메인 모다라고 정하겠습니다. M 메인 모다고 S를 서브 모다라고 정했습니다. 서브 모다, 메인 모다 쪽을 어, 해서 플러스를 올리고 가닥을 여섯 가닥을 올려서 커넥터로 Y자로 분기시키겠습니다. Y자, Y자 분기를 시키고 중간에서 선을 따고 하겠습니다. 와서 네 가닥 네 가닥 내려보다 두 줄씩 내려서 연결할 부분들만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줄씩 다 뽑아서 얘를 주렁주렁 매달아 보겠습니다. 두 줄씩 빼자. 두 줄씩, 일단 두 줄씩 빼자. 여기를 커넥터를 두 줄씩 작업을 하는 겁니다. 두 줄씩 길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배선을 하나 준비를 하고 이 배선에서 어, 잘라서 어, 암컷 준비를 합니다. 암컷 준비. 지금 여기도 수컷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도 수컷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암컷으로 만드는 작업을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음, 배선을 어, 일단 커넥터 작업되어 있는 부분 어, 나중에 수컷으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얘는 그냥 하나 잘라놨습니다. 잘라놓고 버리고요. 어, 버리고 커넥터 한 이 정도 어, 잡아서 자른 다음에 자른 다음에 배선 태워 먹기를 해야 되겠죠? 예, 해야 돼서 이렇게 하고 하네스 커넥터 작업을 배선을 좀 배를 가릅니다. 배를 갈라서 제가 지금 배터리 위에 올려놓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배터리를 좀 내리겠습니다. 배터리 밑에 칼이 들어갈 것 같아서 배터리 좀 내리고요. 아, 이렇게 해서 배선 잘라 먹기를 어, 작업을 합니다. 배선 잘라 먹기 작업을 기존에 있는 걸로 해도 되겠지만 제이엠피 컨트롤러로 돼 있었기 때문에 제이엠피 컨트롤러로 지금 해드린 겁니다. 저도 어, 스킬도 좀 올릴 겸 어, 간만에 제이엠피 컨트롤러 듀얼 만드는 걸로 어, 작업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도 시간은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이래 걸리나 저래 걸리나 아, 커넥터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는 작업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선을 잡아, 잡아내는 작업을 합니다. 선 피복을 벗기고요. 아, 잘 안 벗겨지네요. 그래. 벗겨서 작업을 이렇게 피복을 시원하게 좀 벗겨줍니다. 벗겨주고요. 맘 같아서 다 벗기고 싶은데 반대편도 좀 벗겨줍니다. 배를 좀 시원하게 갈라주고요. 이렇게 배를 좀 시원하게 갈라줍니다. 이렇게 배선이 여섯 여섯 가닥이 있죠. 아, 이 가닥을 어, 서서 어, 배선 작업, 콤보링 작업을 해, 해줄 겁니다. 뭐 납땜하고 뭐 이러면 치우면 되는데 일단 좀 하네스 커넥터 작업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컨트롤러 구해서 좀 쉽게 이거를 교체를 하려면 어, 단동 컨트롤러를 넣어서 바로 교체가 가능한 구상으로 가야 되거든요. 최대한 얘 쪽에는 손을 안 대야 됩니다. 안 대고 가지고 놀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단별로 컨트롤러를 사서 그냥 표준적인 걸 꼽았을 때 바로 듀얼이 구성이 되게 이렇게 구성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컨트롤러 구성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쪽에다 몸체에다 손을 안 대는 방향으로, 커넥터 작업이나 손을 안 대는 방향으로 해야지 다음에 사와서 바로 꽂아버리면 되거든요. 그렇게 쉽게 수리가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자꾸 손을 대게 되면 다음에는 뭐 또 배선 작업을 해줘야 되고, 그러면 공인비가 올라가고, 아니면 뭐 작업하시는 자가다이 하시는 분은 또 자기 시간이 또 뺏기고 이렇게 되니까 최대한 이쪽에 상품에 손을 안 대면서 어, 듀얼로 구성할 수 있게 지금 조금 예전에 했던 것보다는 어, 변경을 합니다. 예전에 원리를 찾으려고 좀 이렇게 구상을 해서, 어, 작업을 막 했는데, 그래 원리 찾기 위주로 갔는데, 지금은, 어, 좀 부품을 좀 쉽게 교체하려면 추후에도 이렇게 좀 구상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서, 그게 최고의, 예, 지금 이득과, 어, 실리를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일단 하네스 커넥터 작업을 두 가닥씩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배선을 한 가닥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또 배선을 한 가닥 더 그대로 하나 만듭니다. 배선 새 거죠. 새 거를 또 잘라서 요 길이만큼 하나를 더 만듭니다. 듀얼 컨트롤러 배선을, 어, 지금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컨트롤러를 한꺼번에 제어할 수 있게 커넥터, connectoring을, 어, 하는 거죠. Connecting 작업을 제가, 어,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배선만 잘 만들어줘도 꼽으면, 컨트롤러 두 개 가지고 꼽으면 듀얼이 될 수 있게 조금 구상을 하는 거죠. 일단 동영상이 길어서 조금 자르고 할게요.